뭐 샀어? 뭐야, 너 뭐 샀어? 뭐 샀어?
아이, 보지마, 보지마.
뭐 샀어? 뭐 샀어?
나는 구독과
저는 친구들에게 여러분 공유를 많이 부탁드립니다.
부탁드립니다.
<laughs> 안녕하세요, 웃소입니다.
안녕하세요, 웃소입니다. 예.
자, 오늘도 웃소는 눈치게임에 도전을 합니다. 하지만 오늘은
한 분이 부재를 하셨죠.
한 분이 안 계세요. <laughs> 우리의 에이스 어디 간 거야, 에이스? 너 없이 우리는 성공할 수 없어.
모든 눈치게임의 성공 열쇠였던 성희님이 오늘 안 계십니다.
오늘은 그래서 어쩔 수 없이 그 에이스 성희님을 빼고 우리끼리 눈치 게임을 <laughs> 해볼 건데요.
과연 우리가 눈치 게임에 실패할 것인가, 아니면 그 와중에
네.
성공할 수 있을 것인가?
앞에 했던 세 개의 도전에서 성희님만 빼면 다 실패해요.
싹 빼는 감자 수제비를 사.
어떻게 옆에 얼음이 있어?
저는 이걸 샀습니다.
<laughs> 근데 지금 없다고요?
그래서 오늘 메뉴는 삼겹살 눈치 게임입니다.
삼겹살 눈치게임.
삼겹살.
삼겹살이요.
오늘의 실패 룰은 삼겹살을 사오는 거 괜찮은데 합해서 1kg가 넘으면은 <laughs> 전원 실패.
아, 그러니까 1kg가 안 넘는 일단 950g 이 정도로 잘 우리가 눈치를 살살 봐가면서 그걸 맞춰와야 되는 거지.
네. 그쵸. 해서 뭐 50g 사오면 50g 먹는 거예요.
아, 50g 있으면 50g 맛있게 먹을 수 있죠.
그쵸.
그치.
꿀맛이죠, 꿀맛.
그러면은 웃소는 눈치게임 하러 갑시다.
Let's go!
고!
오늘의 작전, 저는 정말 이제 차기 에이스로서 이 눈치 없는 사람들을 맛있게 먹여주기 위해서 제가 좀 이번에 노력할 겁니다.
누구 맘대로! 정말 삼겹살 맛있게 먹을 수 있게 준비할 겁니다.
지난번에 겹쳤잖아요.
그쵸, 우디님하고 겹쳤죠?
네.
약간 예상 밖이었어요, 사실. <laughs> 아, 저 눈치 되게 있는 편인데.
아, 눈치가 없는 거 아닐까요?
<laughs>
가위바위보를 해서 먼저 순서를 정하도록 하죠. 가위바위보!
가위바위보!
아, 1등이다.
오케이. 뭐야? 1등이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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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러면은 나부터 시작해서 태훈, 해리
또 2등이네?
나 또 3등이네?
와, 마지막이다. 마지막이 됐어. 어떡하지? 첫 번째 순서로 처음 뺏겨보네.
바로 가요?
눈치 게임입니다.
네.
생각하세요.
에? 그럼
자, 시작!
눈치 게임.
무슨 말이야? 그게 무슨 말이야?
시작!
아니 뭐 어떻게 하라고?
지금 시간은?
5분. 제 시간은 역시나 5분이고요.
네.
이번 눈치 게임은 정말 심리전입니다. 심리전. 고기를 1kg을 넘기지 말아야 되니까 일단 정육점으로 가겠습니다. 정육 코너로 가겠습니다. 제가 한번 예측을 해보겠습니다. 아마도 다들 많이 살 거기 때문에 일단 시작을 적게 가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저는 무조건 성공시킬 겁니다. 무조건. 정말 조금 사겠습니다. 자, 삼겹살.
뭘로 하죠? 놀라는 걸로?
놀라는 거. 좋다, 좋다. 이거 좋다. 오케이. 해리 형도? 놀라는 거.
망했다, 망했다.
위에 보는 거 아까 괜찮은 것 같아요. 위에 한 번만 더.
아. <laughs> 삼겹살을 아주 조금만 사려고 하는데 한 줄만 해도 100g이 넘어요? 네네네네. 66g? 아, 저 정도만.
요것만 드려요?
네네, 요것만 <laughs> 주시겠어요? 이렇게 적게 사가는 건 사가는 사람이 없.
처음에는.
<laughs> 제 처음에 지금 몇 명 더 막 조금 산다고 하는 애들이 있을 수 있거든요.
아,
네, 제가 얼마 샀다고 조금 샀다고 이런 거 얘기하지 마세요.
아, 얘기할 거예요.
아, 얘기하지 마세요. 하시면 안 돼요. 알았죠? 하지 마세요. 네, 아, 감사합니다. 자, 여기에 추가적인 거. 아, 방울토마토 좋을 것 같은데? 방울토마토. 좋아, 방울토마토. 좋아, 좋아.
아, 나 어떡하냐?
해리 형은 지금 이미 정했나요?
아니, 안 정했습니다. 아무 생각 없습니다, 지금.
해리님 머릿속으로 잠깐 들어가 보겠습니다. 와. 와. 와.
온다, 온다.
와, 딱 5분.
온다, 온다, 온다.
오케이, 오케이, 저 샀습니다. 제가 성공을 가져올 겁니다.
어떻게?
제가 성공입니다.
시작!
시작! 가라! 또 어떻게 어느 정도 살 거야?
뭘 사요?
어느 정도 살 건지 좀. 이렇게?
아무래도 고기는 거의 대부분 살 것 같아요. 부재료를 사서 충분히 고기가 있으니까 맛있게 먹게 만드냐. 저기 정육코너. 네? 네, 삼겹살, 네, 삼겹살이요. 아니, 제가 삼겹살 사는 거 어떻게 하죠?
알아요.
아, 네? 네? 아, 그래요?
생각을 읽어야 한다.
아니, 근데 어떻게 벌써 막 아시는데? 형이 여기서 고기를 샀나?
뭐 엄청 작은 그람으로 나오나?
왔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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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왔다.
벌써?
왔어요?
뭐야?
뭐야, 엄청 빨리 왔어.
그거 뭐야? 좀
정육 코너에서 다 알아보시고 <laughs> 한번 쓱 둘러보셨나봐요.
<laughs>
뭐 몇 그램 드릴까요? 뭐 100? 200? 300? <laughs> 막 이러시더라고요.
제한 시간 5분. 자, 짝 5분 20초에 오세요. 5분 20초에.
오늘 유독 긴장한 얼굴인데. <laughs>
해리 형이 좀 이제 그 품이 크잖아요. 손이 더 커가지고 좀 살 때 많이 살 것 같은데.
네.
저는 우선 삼겹살 살 겁니다. 삼겹살 살 건데.
고객님도 200g?
<laughs>
100g, 200g.
저요? 다들 저는 저 주세요. 불길한데요?
아, 그건 하나.
<laughs> 아니요, 그냥 주세요. <laughs> 감사합니다.
되게 많이 사가네. 되게 많이 사가네.
저 되게 많이 사가요?
저 콜라 산 거 같은데?
방금 쓱 왔다가 사라졌는데?
걸린 것 같은데 지금?
<laughs> 노란색이 쓱 왔다가 쓱 갔어.
물건이 여기를 너무 빨리 보고 있어갖고 다시 되돌아갔다 왔습니다.
우리의 마지막 last one.
마지막 재료 3개 사야 돼요. 자, 아니 정육점 코너에 가면 다 알아본다고? 무슨 말이야 그게? 자, 일단 저는 재료를 3가지 사야 돼요. 나는 근데 고기 안 살 생각인데? 나는 고기 살 생각이 없는데? 쌈, 왠지 쌈 사고 싶은데 쌈은 태호님이 샀을 것 같아요.
콜라 샀죠?
아니에요.
콜라 샀지?
저기 근데 왜 콜라 왜 슬쩍 왔다가 다시 돌아갔어요?
뭔가 무거운데?
그러니까 확 무거워.
근데 콜라 모양은 아닌 것 같기도 하고.
한 700g?
와인?
일단 저는 와사비를 사고 싶어요. 와사비. 삼겹살 와사비랑 먹으면 되게 맛있거든요. 오케이. 여긴가? 네, 삼겹살 보려고요.
100g 정도.
우디라면 몇 그램 샀으려나? 지금 몇 그램 사고 있을까? 우디 지금 딱 그 상황일 거 아니야? 몇 그램?
딱 지금
200g 그 상황이고?
우디 살려나? 되게 한 100g에서 200g 사이 샀을 것 같아요. 제가 이상 사도 1kg는 넘지 않는다는 거죠. 우디만 사지 않는다면 삼겹살을.
감사합니다. 뭐라고? 아, 맞아. 나 아까부터 이거 살라 그랬다.
뭐야, 왜 이렇게 무거운 척해?
뭐?
뭐야, 진짜 무겁나 본데?
아니.
아, 이거 손으로 이러고 있잖아.
자, 나왔습니다.
와, 그러면은 이제 사무실로 바로 가면 됩니까?
오케이, 자, 그럼
가서 구워봅시다.
Alright.
봅시다.
도착했습니다.
자, 지금 이 자리에 지금 딱딱딱 나올 것만 나오면 되거든요.
이거 지금 다 세팅이 다 돼 있어요. 저 삼겹살 꺼내가지고 다 1kg 안 넘을 거 아니야. 다 바로 딱 구워가지고 바로 먹으면 돼. 과연 눈치 없는 4인방은 <laughs> 이번 눈치 게임을 성공할 수 있을 것인지.
아, 모르겠다. 진짜.
일단 저는 방울토마토.
아, 뭐야?
뭐예요?
뭡니까?
뭔데요?
방울토마토가 구워 먹으면 그렇게 맛있어요.
그릴드 토마토.
그릴드 토마토를 했고, 사실은 이거는 뭐 별로 중요한 게 아니라 저는 고기
뭐 몇 그램?
66g!
뭐야? 조금 샀어요?
고기 66g!
봐봐요.
이게 뭐?
한 줄! <laughs> 한 줄! 성공을 위해!
아, 조금 샀구나.
그래도 괜찮네요.
네.
일단은 고기는 있고.
고기는 있어.
저는 고기 이전에 먼저 양송이.
아, 잘했다.
아, 양송이.
고기가 부족하더라도 고기와 비슷한 식감이면서 고기와 같은 맛을 내는 저는 양송이 버섯.
양송이 버섯 구워 먹 지금 아직은 딱 구워 먹기 좋은 세트들이 나왔어요.
그리고
아, 상추 같은 거 누가 없나?
저도 고기를 샀는데
쌈 안 샀어요?
고기 사셨어요?
고기
158g! <laughs> 오케이. 오케이. 이거 몇 줄이야, 이거는?
이거 두 줄이래요, 두 줄. 저는
이거 성공이다. 아, 이거 내가 봤을 때 성공이다.
됐네, 그래도.
음식
음료수를 샀습니다.
역시 음료수를.
깔끔하게.
아니 뭐 김치, 상추, 깻잎 이런 거 없어요?
근데 고기 안 샀으면 이걸로만 먹는 건가요?
그니까.
<laughs> 저 고기 샀습니다.
와, 얼마큼이에요?
오! 많아!
얼마야? 와, 잠깐만.
444g. 400.
와, 이런 많은데? 잠깐만. 근데 우디가 샀으면 잘못하면 넘겠는데 이거.
몇 그램이요?
자, 벌써 600g 넘어요.
그람.
아니 아까 아주머니가 저한테 다 100g씩 샀다 그랬단 말이에요. 다 가서 100g씩 사갔다고. 그래서 그러면은 남은 1kg 빼면 700이니까 그럼 대충 한 500쯤 사면은 안 남겠다 이렇게 생각했거든요.
어?
아,
와!
오바야, 진짜.
우선은 저는 3개요.
아, 맞다. 우디가 3개 샀지? 맞다. 네, 맞다.
아, 그러네.
아, 제발 쌈장. 아, 맞아, 맞아. 제발.
같이 먹으면은 색다르게 맛있는 와사비를 샀습니다.
와사비?
아,
와사비.
오케이.
오, 탱
다들 이런 거를 사. 태훈이처럼 사. 나는 뭐야? 내가 이거 왜 샀어, 이거?
그니까 고기 먹을 때 필요한 거 딱
뭔가요?
오.
이렇게.
뭐야! 아, 고추를 사야지!
아, 심지어 똑같아.
뭘 똑같잖아!
브랜드도 똑같아.
아이, 겹쳐.
진짜!
성희야!
이건 겹쳐!
성희야! 성희야! 성희야, 우리 도와줘!
야.
보세요, 지금 여기서 버섯을 빼면은 고기, 방울토마토, 생와사비.
아, 잠깐만. 야, 잠깐만. 불안하게 여기서 고기를 너무 매웠네. 자, 고기, 고기, 고기.
와, 개노답 사형제 나오나요? <laughs>
제발, 제발.
누가 오늘 뭐 에이스가 자신 거 아니야? 자, 남은 거는 <laughs> 저는
고기 아니다. 바스락거리지 않아. 안 바스락거려.
냉면! 와!
이야, 다행이다.
야,
고기 냉면 쌈 먹을 수 있다.
고기는 안 샀어요. 안 사버렸습니다.
고기를 안 샀네.
이야, 대박이다.
와.
대박이다.
마지막 센스 괜찮았네요. 그래도 먹어봅시다.
먹읍시다.
맛있게.
네, 아, 맛있게 먹자.
제가 굽겠습니다.
자, 이 면은 이게 평양냉면이라 30초만 끓여줘야 된대요. 23, 24, 25, 26, 30 된 거예요?
네, 갑시다. 세면대가 아니라 여기다 사야 돼, 사야 돼요.
여기.
1, 2, 3. 사온 재료들로 요리가 완성되었습니다.
Yes.
야,
삼겹살 딱 이만큼 나왔네요.
괜찮네요, 괜찮네.
생각보다 양이 많은데.
콜라까지.
뭐 이렇게 뭔가 이렇게 부족해 보이는 이유는 뭐죠?
<laughs> 상추, 깻잎, 우리가 생각했던 거.
상추가 없어서 그런가?
상추, 깻잎 얹어가지고 막 마늘 장아찌 이런 거 넣고 막
쌈무,
한번 마늘.
명이나물 막 이렇게 해가지고 착.
쌈무
김치랑 파채, 콩나물 막 구워가지고 착착착 해가지고
지금 근데 되게 단촐하게 냉면, <laughs> 육삼냉면이 됐어.
부끄러워. 성인들한테 보여주기 부끄러워요.
<laughs> 성희야, 우리 이렇게 됐어.
두 점 집어가지고 그냥.
와, 전 와사비 한번 먹어보겠습니다.
와사비에서 먹으면은 일식 맛이 나서 맛있어요.
아, 고기는 아무것도 없어도 맛있어요.
육삼냉면으로다가 이렇게 싸서.
맛있겠다. 좋은 간식이네요. 회원님 어떡해?
와, 고기 대박이다.
저는 고기만. 만족하게 먹은 것도 아니고 <laughs> 실패한 것도 아니고.
내 별미였다. 웃소가 또 도전했으면 하는 눈치 게임이 있다면 지난번에 뭐 햄버거 눈치 게임 맞아, 이런 거 저런 거 있던데 댓글로 많이 알려주시고 또 다른 눈치 게임으로 여러분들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뭐 부대찌개 눈치 게임
안녕.
안녕.
맛은 있었어.
그치? <laughs> 삼겹살 되게 맛있다.
맛은 있었어. 안녕.
잘 먹었다. 잘 찍었다.